빨리 합니다. 롯데호텔이죠. 네, 리워드 멤버십 가입 이벤트가 있습니다. 네, 100% 스타벅스 증정이니까는 뭐 필요한 분들은 네, 하면 되겠죠. 링크는 제목 밑에 더보기에 남겨드릴 거고요. 네, 이 이벤트고요. 웹이나 어플에서 다 가능하고 회원가입하고 마케팅 수신 동의 하면 되고요. 14일부터 8월 13일까지고 호텔 리워드 회원가입 이걸 눌러서 가입하면 되고요. 전원 스타벅스 네, 증정하고 가입하고 마케팅 동의 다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추첨을 통해 가지고 200명 숙박권이라든지 뭐 식사권을 주는데 네, 이거는 뭐 운이 좋다 그러면은 될 테고 아니면 말고. 근데 가입했더니 마지막에 네, 100일 내 투숙 시 네, 1000포인트, 1000포인트면은 10불 상당이고요. 롯데호텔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대해서만 제공한다고 합니다. 보통은 호텔에서 직접 예약을 하면 비싼 경우가 있는데 가끔가다 특판 상품이나 이런 게 나온 경우가 있어가지고 항상 호텔을 예약할 때는 호텔에도 가격이 적당한 게 있는지 확인을 하고 예약을 해야 되죠. 100일 내 숙박 계획이 없는 분들은 지나가면 되겠죠. 네, 링크는 제목 밑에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